Hi 잉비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자주 헷갈리시는 표현들을 보는데요. Ever 그리고 even 이 두 표현의 여러 의미들과 올바른 사용법 그리고 차이를 종합적으로 볼 겁니다. 특히 even, even if, even though 이 차이들을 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바로 ever과 even의 차이를 보는데요. 먼저 even. 의미는 정말 많겠죠. 이 단어의 기본 의미들을 먼저 정리할 건데요. 제일 쉬운 하나는 의미는 짝수, 홀수 할 때 짝수를 의미하고요. 두 번째, 바로 다음 것은 어떤 것이 평평하고 반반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르다라고 할 때 사용되는데요. 이 두 가지 의미를 보시면서 약간 느낌이 오실 수도 있는데요. 어떤 것이 똑같다, 같은 수준이다 라고 해서 일정하고 고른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게 세 번째 의미로 넘어가면서 두 가지가 같다라고 할 때도 사용하는데요. The score for the baseball game was an even one to one. The score for the baseball game was an even one to one. 그 야구 게임의 점수는 똑같은 일 대 일이었다. 그래서 이렇게 같거나 똑같을 때 많이 사용합니다. 그렇지만 사실 저희가 이 의미들보다는 더 헷갈리는 표현들이 있죠. 바로 even을 문장에서 사용될 때인데요. 특히 아무 꾸미는 말 없이 그냥 그대로 문장에서 사용될 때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심지어 또는 무엇까지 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even 다음에 어떤 사람들, 물건들이 나오면서 이것, 이 사람까지, 심지어 이 사람도, 이런 물건들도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시를 보면은 바로 이해하실 텐데요. Even the teacher didn't know that word. Even the teacher didn't know that word. 심지어 선생님도, 심, 선생님까지도 그 단어를 몰랐다. The store had all kinds of candy, even the American ones. The store had all kinds of candy, even the American ones. 가게는 모든 종류의 사탕, 캔디가 있었다. 심지어 미국 것까지, 미국 사탕까지. 그렇다면 이와 자주 헷갈려 하시는 건 even if죠. Even if. 이건 완전 다른데요. 무엇을 한다고 해도 라고 하면서 가정을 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어나지 않고 가정인 게 굉장히 핵심인데요. 이런 가정일 때 무엇을 한다고 해도 이렇다 라고 할 때 사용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even if A, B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Even if it rains, we should still go on the trip. Even if it rains, we should still go on the trip. 비가 올지라 해도, 비가 온다고 해도 우리는 그래도 이 여행을 가야 된다. 가는 게 좋겠다. 가자. Even if you leave now, you're still going to be late. Even if you leave now, you're still going to be late. 지금 떠난다 해도, 지금 간다 해도, 출발한다 해도 그래도 너는 늦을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가정으로 얘기할 때 사용되고요. 그렇지만 이 마지막 표현 even though죠. Even though. 이건 실제 상황에서 사용하는 겁니다. 가정이 아닌데요. 그 큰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A라고 해도 또는 A이긴 한데라고 하면서 이런 조건부 또는 무엇에도 불구하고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Even though I was sick, I had to work. Even though I was sick, I had to work. 내가 아픔에도 불구하고 아파도 나는 일을 해야 됐다. Even though I'm your husband, I think you are wrong. Even though I'm your husband, I think you are wrong. 내가 너의 남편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내가 너의 남편이래도 너가 틀린 것 같다. 이런 느낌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 표현들의 미세한 미묘한 차이들이 있는데요. 마지막 정리를 하면서 이 표현들을 비슷한 문장에 넣어서 어떻게 다른지 보겠습니다. Even if I am late, I should still go. Even though I was late, I still went. Even I went when I was late. 미묘한 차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even if I am late, I should still go. 이건 가정이라고 했죠? 그래서 내가 늦을지라도 그럴 수 있는 가정을 하도, 내가 늦는 가정을 해도 나는 그래도 가야 한다. Even though I was late, I still went. 이거는 실제 상황을 얘기하죠. 주로 과거를 얘기하는데요. 내가 늦었어도 나는 그래도 갔다. 나는 늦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갔다. Even I went when I was late. 심지어 나도 갔다. 나까지도 갔다. 내가 늦었을 때. 이렇게 굉장히 다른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렇게 even을 봤는데요. 한 글자 차이인 ever 이 단어도 볼 건데요. 이 단어는 익숙하지만 쉬운 단어는 아닙니다. 생각보다 까다로운데요. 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질문에서 사용합니다. 그럴 때 언제든이나 한 번이라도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질문에서 또는 심지어 if 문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지만 대답에서는 사용하시면 안 되는데요. Have you ever gone to Paris in the summer?
Have you ever gone to Paris in the summer? 여름에 파리에 한 번이라도 그런 적이 있어? 간 적이 있어? Did you ever watch Game of Thrones? Did you ever watch Game of Thrones? 이 전체 너의 인생 속에서 한 번이라도, 언제든지 한 번이라도 왕좌의 게임을 본 적이 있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대답으로는 I've ever been to Paris, I didn't ever see it. 이렇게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I've been to Paris, I didn't see it. 이렇게 나는 간 적이 있다, 본 적이 없다. 이렇게는 ever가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비슷하게 부정문일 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의문문의 대답이 아니라 그냥 부정문일 때 사용하는 겁니다. Nothing interesting ever happened in my neighborhood. Nothing interesting ever happened in my neighborhood. 내 동네에서는 흥미로운 일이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다. 의미는 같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Ever를 비슷하게 앞에 적다라는 형용사를 사용하면 별로 일어나지 않거나 거의 일어나지 않는 것들을 표현하는데요. 대표 유형 세 가지를 보겠습니다. I hardly ever go to the gym. I hardly ever go to the gym. 여기서 hard라고 해서 어렵다라는 게 아니라 hardly로 하면은 드문 경우를 얘기하는데요. 나는 거의 헬스장에 가지 않는다. She rarely ever comes in late. She rarely ever comes in late. 그녀는 거의 늦지 않는다. He scarcely ever calls his parents. He scarcely ever calls his parents. 그는 그의 부모님을 거의 전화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죠. 이제 ever를 사용하는 두 가지 방법을 더 볼 건데요. 하나는 비교급 또는 최상급과 함께 사용하면서 그걸 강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The first ever and fastest ever electric car was released. The first ever and fastest ever electric car was released. 사실 여기서 ever가 없어도 제일 첫 그리고 제일 빠른 전기차가 출시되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만 ever를 넣으면서 평생 동안에 이런 느낌을 더 강조시키면서 조금 더 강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ever since, ever since 이것도 많이 헷갈려 하시는 표현인데요. 너무나도 익숙하긴 하시죠. 지금까지 본 표현들과는 다른 의미입니다. 이건 시간과 관련되는 표현인데요. 과거 어느 시점부터 현재까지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이걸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표현 뒤에 그 과거의 시점이 언제인지를 쓰셔야 됩니다. 주로 정확한 시간이나 또는 어떤 사건을 배경으로 그 시점으로 정하는 건데요. Ever since last Monday, I have been craving spicy chicken. Ever since last Monday, I have been craving spicy chicken. 나는 지난주 월요일부터 매운 치킨이 땡겼다.
I haven't driven ever since I got into a car accident. I haven't driven ever since I got into a car accident. 나는 운전한 적이 없다. 차 사고가 일어난 후로부터. 그래서 그 시점부터 현재까지. 차 사고가 일어난 과거부터 나는 지금까지도 운전을 한 적이 없다. 네, 오늘은 바로 even, ever 표현들을 봤습니다. Even, even if, even though, ever, ever since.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